한국 그 인원들과 협의를 봐서 나님이 왕을 먹는다. 반대하면 바로 통수. 한국 대 미국, 유럽 대 대만, 홍콩 국가대항전, 요거를 나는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 대 미국, 유럽, 대만, 홍콩 뚝배기 깹시다. 어, 게임에서 한국한테 깝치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리고 더 이상 여러분들이랑 나랑 뭐야, 그 세계 최강 라오킹의 썩은 물들, 고인물들 아닙니까? 에스엘지 게임에서 우리가 최강이다 보여줘야지. 자, 국가대항전은 인기 크리에이터 분들, 괄호 열고 쌈돌이티비 괄호 닫고 분들이 참여하며 지정 이벤트 서버에서만 진행되오니 런칭 후 국가대항전에 참여 예정인 영주님과 연맹은 꼭 아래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유럽이면 겁나 빡센 거 아니냐. 유럽이든 뭐든 한국이 제일 세. 왜 한국은 혼자 있고 미국, 유럽, 대만, 홍콩을 못 걷겠습니까? 이유는 우리가 제일 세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혼자 냅두고 미국, 유럽 두 개 묶고 대만, 홍콩 묶자, 요런 느낌. 자, 일단 사전 다운로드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제 사전 다운로드가 가능할 것 같고, 구월 이십삼일 낮 열두 시부터 런칭 예정이거든요. 이십삼일이면 무엇이다냐? 목요일, 어, 목요일 낮 열두 시부터 Ssamdol이는 대기하고 있다가 오픈과 동시에 들어가가지고 기반을 닦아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퇴근하고 와도 되고 일하다가 도중도중에 들려서 들어와도 됩니다. 국가대항전은 지정 서버에서만 진행된다. 유적쟁탈전에서 왕좌를 차지하는 국가가 승리한다. 세계의 중심 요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성역이 있으며 성역 주위에 있는 다섯 개의 유적, 여신전, 왕릉, 보관소, 야수의 동굴, 신세계의 비석이겠죠. 각기 다른 특성을 지니고 있어 전략에 따라 점령해야 된다. 아, 추가 보호시간, 성병 내구도, 부상병 수령속도, 병사 방어력 증가, 요런 성역들 많이 먹어야 세계의 중심 요거 이제 점령하기가 좋을 것 같네. 제일 라운드 유적쟁탈전 일 라운드가 연대기 사건 십사 완성시 오픈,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총 삼 라운드로 진행되네. 유적쟁탈전은 준비기간 일 일, 쟁탈기간 삼 일, 그 다음에 종료가 된다. 일단은 국가대항전 서버는 한국을 상징하는 붉은색 루슬란 왕국이다. 한국은 루슬란 왕국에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제 국가대항전에서 승리를 하면은 공헌 순위에 따라서 일 위부터 백 위까지 보석, 고급 자원팩, 보물상자, 추천권 등 총 오천만원 상당의 아이템 보상이 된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에 그 인피니티 킹덤에 대한 가이드들이 있거든요. 드래곤, 여기 인피니티 킹덤에는 드래곤이 있습니다. 드래곤, 라오킹에 드래곤 있어 없어? 여긴 드래곤 있다고. 드래곤이 알과 유령기, 성장기, 성룡기, 장룡기를 거치게 된다고. 오케이? 이제 드래곤이 물 속성, 대지 속성, 번개 속성, 바람 속성, 화염 속성 이렇게 있는데 속성들 드래곤을 병사들이랑 같이 잘 배치해야지 그게 더 좋아질까요? 어둠 속성까지 있네. 전투를 좀 더 유리하게 갈 수 있다. 빛 속성까지 총 일곱 개구만. 어, 일곱 개지의 드래곤 속성을 잘 활용해야 한다.
장비도 있네. 보통 매직, 매직 플러스 rare, rare 플러스 unique, unique 플러스 epic, epic 플러스로 나뉘어진다. 아, 몬스터들 잡으면은 아이템 떨어지네. 노은군단 레벨이 삼십육에서 사십짜리 잡아야 에픽 아이템이 떨어진다. 노은군단 잡으면은 강화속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 노가다만 열심히 하면은 그 아이템 얻는 거는 힘들지 않을 것 같은데요. 세트 효과도 있고. 오호. 연맹 이름! 자, 본격적으로 그거 연맹 이름하고 찾아야 돼. 쌈돌이 연맹. 자, 연맹명을 뭘로 할 것인가? 일단 일한 브이브이아이피. 어, 일사육구 시절에 사용이었던 브이브이아이피로 넘어가고 부연맹 브이아이피로 간다. 약간 요런 느낌의 연맹명을 지금 생각 중이다. 어때? 쌈돌이와 아이들이, 야, 그런 거 너무 약해 보이잖아. 약해 보이는 거 하면 안 돼. 세 보여야 돼. 입국 카드 안 돼요. 나 믿어. 나 믿고 들어와. 자, 지금부터 얘기할게요. 그 연맹은 일 군단 체제에서 인원 많아지면 이 군단, 삼 군단까지 늘릴 계획. 이 점 한국 대 미국, 중국 구도기 때문에 일단은 그 서버에 있는 한국 유튜버들, 연맹들과 힘을 합쳐서 미국, 중국 뚝배기 깨는 걸 일 순위로 한다. 어, 일 순위로 합니다. 미국, 중국 뚝배기 먼저 일단은 깰 거야. 그리고 삼 점 한국 그 인원들과 협의를 봐서 나님이 왕을 먹는다. 반대하면 바로 통수. 아무래도 지맨이 있기 때문에 지맨과의 싸움이 시작될 듯. <laughs>
얘 미친년아, 미친년은 곱게 미쳐.
이거는 농담이고. 어, 일단은 한국 인원들이랑 어차피 그거는 협의를 봐가지고 누군가가 왕을 먹겠지. 근데 엔간하면은 우리의 그 기여도를 높여서 내가 왕을 먹는 시나리오. 쌈돌이 밀어주기 게임이다. 우리는 희생양이. 내가 그만큼 할 거라고. 여러분들은 날 따라오기만 하면 돼. 밀어줄 필요 없어. 내가 끌고 갈게요, 여러분들을. 내가 앞에서 당겨줄게. 자, 어떤 인원들이 왔으면 좋겠느냐. 일단 능력자들 이 번 임원인 프리 패스 가능. 어, 열심히 일하겠다 하면은 프리 패스로 임원자리 가능하다. 이때까지 끌어준 적이 없어서 믿을 수 있... 내가 근데 이때까지 여러분들한테 끌어줄게요 한 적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내가 근데 항상 그러잖아. 난 책임질 수 없는 말은 안 하겠다. 항상 그래서 내가 그 여러분들을 끌고 가겠습니다 말 안 하고 그냥 일개 연맹원으로 살았는데 이제는 말하잖아. 내가 인피니티 킹덤에서는 여러분들을 끌고 가고 싶다. 지킬 약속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끌고 갈게요. 그리고 오픈톡에서 개인적으로 이야기하고 나서 단톡방으로 초대할 예정. 연맹원들에게 과금을 요구하지는 않는다. 어, 절대 과금을 요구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여러분들이 하다가 재밌으면은 계속 뭐 해서 강해지는 거고 그냥 여러분들 뜻대로 하면 돼. 어차피 앞작은 내가 산다. 오케이? 끝.